LAFC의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난 지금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비현실적이고 혼란스러운 이야기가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다. 시즌 마지막 경기 직후 라커룸에서 한국 XX 새끼야, 꺼져라 라는 모욕적 발언이 터져나왔다는 소문이 한밤중에 퍼지면서 미국 축구 커뮤니티는 물론 한국과 해외 팬들까지 충격과 분노로 들끓고 있다. 물론 이 모든 내용은 별표 별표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루머에 불과하며 누가 실제로 그런 말을 했는지조차 불분명하다는 점을 먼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한다. 그러나 문제는 이 루머 하나가 이미 많은 것을 흔들어 놓았고 LAFC 내부에서 그날 밤 라커룸 분위기가 이상했다는 선수들의 주변인 발언까지 퍼져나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건 분명하다는 불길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이다. 특히 드니 부앙가가 경기 종료 후 통곡하며 쏘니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다는 이야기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면서 루머는 더 큰 파장을 일으켰다. 그가 실제로 무슨 상황을 보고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알 수 없지만 최소한 LAFC 내부의 긴장은 시즌 마지막 날 극도로 높아져 있었다는 사실만큼은 확실해 보였다. 이렇게 논란으로 시작한 오늘 이야기는 지금부터 완전히 사실 기반의 분석으로 전환된다. 루머는 영상의 출발점일 뿐, 진짜 이야기는 그 뒤에 펼쳐지는 LAFC의 시즌 전체, 손흥민의 존재감, MLS 전체 지형 변화를 뒤흔들었던 거대한 흐름에 있다. 손흥민은 MLS 역사상 가장 큰 기대를 받고 LAFC에 합류했다. 영입 발표 직후 엘에이 전역이 들썩였고 LAFC 구단 스토어에는 역사적인 대기줄이 생겼으며 MLS 공식 채널은 손흥민의 등장으로 역사적 조회수를 기록했다. 그러나 이런 호황의 이면에는 묘한 긴장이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 시즌 도중 체력 관리, 일정 운영, 선수 로테이션을 놓고 손흥민과 체룬돌로 감독 사이에 여러 차례 의견 충돌이 있었다는 보도가 있었다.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된 적은 없지만 슈퍼스타와 보수적인 감독 철학의 충돌이라는 해석은 꾸준히 제기돼 왔다. 특히 손흥민의 출전 시간 관리 문제는 시즌 중반부터 반복적으로 논란이 됐다. 손흥민은 경기에서 빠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공공연히 말해왔고 체룬돌로는 팀 전체 운영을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미묘한 입장 차이가 시즌 후반, 즉 가장 중요한 플레이오프 직전까지 남아있었다는 사실은 팀 내부 관계자들의 발언에서도 드러났다. 서로 싫어했다는 수준은 아니지만 분명한 긴장이 있었고 손흥민이 합류하면서 팀 전체가 손흥민 중심의 전술 개편으로 가야 한다는 주장이 선수단 일부에서 나왔고 이 과정에서 감독은 자신의 권한이 흔들리는 느낌을 받았다는 분석도 존재했다. 물론 이런 내용 역시 명확한 녹취나 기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 취재진이 일관되게 손흥민 영입 이후 LAFC 내부의 분위기가 크게 바뀌었다고 전하는 걸 보면 방향성의 충돌이 있었다는 건 부정하기 어렵다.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직후 가장 빠르게 모습을 드러낸 변화는 바로 감독 교체 흐름이었다. 체룬돌로는 시즌 막바지 독일에서 새로운 지도자 프로젝트 참여 요청을 받았다고 말하며 사실상 이별을 암시했고, LAFC는 이미 그 전에 차기 감독 후보군을 정리해두고 있었다. 그중 가장 실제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된 인물이 바로 마크 도스 산토스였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LAFC 수석 코치로 재임하며 팀 내부 구조, 선수단 특성, MLS 운영 방식까지 완벽히 이해하고 있다. 과거 밴쿠버 감독 시절 황인범을 지도한 경험 덕분에 한국 선수들과의 소통 능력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는다. 특히 구단 프런트는 손흥민이 단순한 공격수 이상의 존재가 되었음을 인지하고 있었고, 손흥민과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한 지도자의 필요성이 점점 강하게 제기됐다. 손흥민은 전술적 중심일 뿐 아니라 리더십, 팀 분위기, 마케팅, 프랜차이즈 가치까지 전체 시스템에 영향을 주는 슈퍼스타이기 때문이다. 이런 흐름 속에서 도스 산토스는 외부 영입보다 안정성, 소통력, 팀 구조 유지라는 측면에서 최적의 카드로 부상했다. 포스테코글루의 잉글랜드 복귀 오른쪽 화살표 삼십구 일 만에 경질 오른쪽 화살표 LAFC 후보 제거 과정도 이 선택을 결정적으로 굳혔다. 결국 LAFC는 이천이십육 시즌을 손흥민 중심의 공격 체계 플러스 산토스 체제로 맞이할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고, 이는 MLS 전체에서도 주목받는 결정이었다. 후반 사십오 분이 지나고 추가 시간이 주어졌을 때 LAFC 벤치는 이미 침묵에 가까운 정적에 묶여 있었다. 스코어는 일 이, 경기 시간은 거의 소진됐고 밴쿠버 홈팬 오만 명은 승리를 확신한 듯 기립해 노래를 불렀고 밴쿠버 선수들은 시간만 보내면 된다는 듯 공을 멀리 걷어냈다. 그러나 이 절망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유일하게 침착함을 잃지 않은 사람이 있었다. 바로 손흥민이었다. 그가 공을 잡을 때마다 밴쿠버 팬들의 야유가 폭풍처럼 쏟아졌지만 그는 전혀 개의치 않고 드리블을 이어갔고 동료들을 향해 손짓하며 압박 라인을 끌어올리라고 지시했다. 그 순간만큼은 그라운드 위에 스물두 명 중 오직 손흥민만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믿음을 몸으로 드러내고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운명이 찾아왔다. 후반 추가 시간 오 분, 박스 근처에서 트리스탄 블랙먼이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선언받는 장면은 경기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뒤흔들었다.
밴쿠버 팬들의 거센 항의, 벤치의 혼란, 심판을 둘러싼 항의 소리가 잔혹하게 뒤섞인 그 혼란 속에서도 손흥민은 누구보다 빠르게 프리킥 지점으로 걸어가 공을 내려놓았다. 마치 이 상황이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그는 아무런 표정도 짓지 않은 채 숨을 고르고 천천히 골문을 바라보았다. 밴쿠버 골키퍼는 양팔을 흔들며 시야를 방해하려 했고 벽을 구성한 밴쿠버 수비진은 끊임없이 움직이며 각도를 차단하려 했다. 그 순간 경기장은 이상할 정도로 고요해졌다. 마이크가 관중의 숨소리마저 담아낼 것처럼 정적이 내려앉았고 전광판의 초침 소리가 울리는 것 같은 착각마저 들었다. 손흥민은 한 걸음 뒤로 물러난 뒤 특유의 리듬을 타며 왼발을 뒤로 모았다. 그리고 단 한 번의 호흡으로 공을 때렸다. 공은 벽을 살짝 스치며 떠올랐고 마치 천천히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더니 갑자기 속도를 내며 포스트 바로 안쪽을 흔들어 버렸다. 그 순간 밴쿠버 팬들의 오만 명의 함성은 그대로 얼어붙었고 경기장은 충격과 침묵이 동시에 폭발하는 듯한 이상한 정적에 휩싸였다. 반면 LAFC 팬들의 비명에 가까운 환호는 경기장 천장을 흔들었고 해설진은 말도 안 돼, 이게 가능하다고 라며 목소리를 잃을 정도로 소리쳤다. 손흥민은 미친 듯이 달려가는 동료들을 향해 두 팔을 벌렸고 팀 전체가 그를 덮치며 환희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들었다. 이 골은 그 자체로 기적이었다. 그리고 그 기적은 LAFC를 연장전으로 끌고 갔다. 그러나 연장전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다. 기적을 만든 순간 이후 갑자기 시련이 몰아쳤다. 손흥민은 후반 추가 시간 직전부터 느꼈던 근육 경련이 다시 찾아오면서도 단 한 번도 속도를 늦추지 않았다. 그는 공을 잡을 때마다 몸을 비틀며 상대 수비를 따돌렸고 쓰러질 듯하면서도 다시 일어나 패스를 내주며 마지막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다. 연장 전반 칠 분, 손흥민이 문전에서 때린 왼발 슈팅은 골대를 강타하고 나갔고 연장 후반 삼 분에는 오른발 감아차기가 골키퍼 손끝에 걸려 다시 포스트를 맞고 튕겨나갔다. LAFC 팬들은 머리를 감싸 쥐었고 밴쿠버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터뜨렸으며 손흥민은 두 번째 골대를 맞힌 순간 잠시 무릎을 꿇었다. 그것은 기적을 만든 선수에게 또 한 번의 잔혹한 시련을 내리는 느낌이었다. 연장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그라운드의 선수들은 모두 주저앉았다. 하지만 승부차기는 더 잔혹했다. 팀의 에이스이자 정신적 중심인 손흥민은 당연히 일 번 키커로 나섰다. 카메라에 잡힌 그의 표정은 차분했지만 그 눈동자 깊숙한 곳에는 기적을 또 한 번 만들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 순간 왼쪽 종아리를 움켜쥐며 미세하게 표정을 찡그렸다. 극심한 경련이 다시 찾아온 것이다. 그는 이를 악물고 한 발짝 달려나갔다. 강하게 차올린 공은 완벽한 궤적으로 날아갔지만 단 몇 센티미터, 정말 단 몇 센티미터 차이로 골포스트를 때리고 튕겨 나왔다. 그 순간 손흥민의 얼굴은 그대로 굳어버렸고 LAFC 벤치는 절망으로 무너졌다. 그게 경기의 끝이었다. 그 한 번의 슈팅, 단 한 번의 골대 소리, 그리고 그 짧은 일 초가 LAFC의 시즌을 끝내버렸다. 손흥민은 고개를 들지 못한 채 한참 동안 페널티 박스 안에 무릎을 꿇고 있었고, 동료들은 그를 끌어안으며 내 잘못이 아니다라고 외쳤다. 그러나 그는 그 말을 듣고도 고개를 저으며 모든 건 제 책임입니다라고 말했고, 그의 눈가에는 오랜 시간 참아왔던 미세한 떨림이 스쳐갔다. 그날 밤, 그 한 장면은 MLS 역사에서 절대 잊히지 않을 잔혹한 미학으로 남게 되었다.